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민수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세 번째 챕터 하나님 나라의 비유에 대해서 4주간 공부해 볼 거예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바로 작은 믿음의 능력 시간이에요. 오늘 핵심 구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같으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으니라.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32절 말씀. 아멘. 오늘은 천국을 겨자씨에 비유한 이 비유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거예요. 우리 같이 열린터로 가볼까요? 여기 외국인 한 사람 있어요. 이 사람은 누굴까요? 선생님이 힌트를 하나씩 줄 테니까 같이 맞춰보도록 해요. 이 사람은 미국 시애틀에서 태어났어요. 이 사람은 어렸을 때 경미한 자폐증을 앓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이상한 행동들을 자주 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하버드 대학을 다녔다가 중퇴를 했어요. 그리고 윈도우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큰 부자가 되었어요. 이 사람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이 사람은 세계적인 부자인 빌 게이츠예요. 빌 게이츠는 어렸을 때 자폐증을 앓기도 했고 이상한 행동으로 다른 사람에게 손가락질을 받기도 했지만 결국은 크게 성공해서 부자가 되었어요. 이처럼 지금 상태가 조금 힘들고 조금 작다고 해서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친구들도 지금 상태에 굴하지 말고 열심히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도록 해요. 우리 말씀터 1번으로 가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친구들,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어디를 뜻하는 걸까요? 여기 친구는 하나님 나라에 어떤 나라일까요? 생각하니까 교회도 있고 천국도 있고 로마 바티칸도 있어요. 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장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사람을 뜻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교회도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천국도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나라라고 볼 수 있어요.
자, 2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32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아요. 친구들 다 읽어보았나요? 예수님은 그 비유에서 겨자씨 비유를 들고 있어요. 첫 번째 그림을 볼까요? 다른 씨앗들과 다른 커다란 씨앗들과 겨자씨가 있는데 사람들이 작은 겨자씨를 보고 막 놀리고 있어요. 막 비웃고 너 혼자만 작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씨들이 전부 땅에 심겼어요. 땅에 심겼는데 다른 씨들은 다 싹을 크게 내고 있는데 겨자씨 혼자 하면서 싹을 작게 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무들이 자라자 제일 작았던 겨자씨가 제일 크게 되었어요. 제일 크게 된 겨자씨는 사람들이 와서 쉬기도 하고 새들이 와서 앉아서 노래를 부르기도 하면서 사람들에게 큰 유익을 줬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이 겨자씨와 같다고 말해요. 하나님 나라는 처음에는 보잘것없어 보이고 작아 보이고 엄청 초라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정말 크게 되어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휴식처를 취해주는 겨자나무와 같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돼요. 3번으로 가볼까요? 하나님 나라는 처음에 보잘것없는 것이지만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성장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겨자씨와 같아요. 각 나무에 해당하는 스티커를 찾아 붙여보세요 라고 했어요. 여러분, 스티커가 여기 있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 스티커도 있고 열방 스티커도 있어요. 그리고 지역교회 스티커도 있고 12사도 스티커도 있어요. 그리고 120성도 스티커도 있고 초대교회 스티커도 있네요. 여러분, 복음이 전파되는데 제일 먼저 기초가 되는 첫 번째 스티커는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의 처음 되신 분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복음이란 게 생겼어요. 그 다음 스티커는 무슨 스티커일까요? 네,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인 12사도 스티커예요. 12사도들은 예수님의 12제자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직접적으로 듣고 그리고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이기도 해요.
그 다음 스티커는 무슨 스티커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120 성도들이에요. 120 성도들은 12사도와 같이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로 인해서 복음이 점차 점차 넓어지는 역할을 하기도 했어요. 네 번째 스티커는 무엇일까요? 초대교회 스티커예요. 초대교회는 가장 먼저 생겨진 교회로서 그 초대교회가 생겨진 지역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는 역할을 하기도 했어요. 그 다음 스티커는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지역교회 스티커예요. 지역교회는 각 지역에 있는 교회를 뜻하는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도 바로 지역교회에 속해요. 그 다음 스티커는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열방 스티커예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온 민족과 온 나라에까지 퍼져나갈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나무는 온 세계를 덮는 나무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나무의 가지 중에 하나인데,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가지로서 어떤 역할을 해볼지 같이 삼터로 가볼까요? 겨자씨와 같은 하나님 나라는 매우 미미한 것처럼 사람의 관심을 받지 못했지만 크게 성장하였을 때 사람들에게 큰 복을 주어요. 나도 이제 예수님의 생명을 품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한 가지예요. 나는 어떤 또 다른 생명의 가지를 낼 수 있을까요? 여기 보면 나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들, 그리고 내가 복음을 전해준 사람들 칸이 있어요. 우리 같이 이 칸을 채워볼까요? 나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부모님이 나에게 복음을 전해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이 나에게 복음을 전해줬을 수도 있고, 아니면 학교에 정말 친한 친구가 나에게 복음을 전해줬을 수도 있어요. 그런 복음을 받은 우리는 다시 복음을 전해줘야 되는데 나는 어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줄 수 있을까요? 마찬가지로 믿지 않는 부모님이나 믿지 않는 형, 누나, 동생에게 복음을 전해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학교에서 나랑 친한 친구들, 내 짝꿍들에게 복음을 전해줄 수도 있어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가지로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혹시 아직 복음을 전하지 못한 친구들 있나요?
그러면 선생님과 약속 하나 해요. 이번 주에 학교, 그리고 집, 아니면 학원 가서 친구들, 아니면은 형 누나들, 아니면 부모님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해봐요. 그리고 복음을 전한 다음 와서 그 다음 주에 와서 친구들이랑 그 전한 복음과 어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지 같이 나눠보도록 해요. 그리고 할 수 있으면 다음 주에 그 사람들과 같이 손잡고 와서 교회 같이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보는 걸로 해요. 친구들 다 할 수 있겠죠? 네, 오늘은 겨자씨 비유를 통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를 배워보았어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예수님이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설명하시는지 배워보았습니다. 점점 성장해 나가는 하나님 나라처럼 나의 믿음과 그리고 나의 복음의 전파도 점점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봐요. 안녕!